Hello everyone. 안녕. 오늘의 마마예요. 오늘의 멘토. 아유, 아, 막 계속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 우리가 뭐 <clears throat> 대충 뭐 그냥 그러지가 않아요. 우리도 스타예요. 스타. 스타 위에 스타야. 왕스타. 킹스타. The best of best king. 베스트 위에 베스트. 은혜 위에 은혜를 우리가 누릴 때가 아니야 지금. 감사. 감사하죠. 음, 이거는 이게 바로 부추 땡초전이야. 이거 먹으면 또 엄마 생각은 안 돼. 엄마가 음, 젓가락까지 막 들어가다가 음, 나 어때? 시골집은 다 시골에 옛날에 다 그랬지. 나 칸츠로 컸냐 이래도 그래. <laughs> 그 시골에 안 살아본 사람 어떻게 상상을 하겠어. 그래서 뭐 보통 할머니 뭐 외갓집 이런 게 시골에 있었을 거야. 근데 시골에 가보면 아유 참 추억이 많지. 얘기할 것도 많고. 돌아보니 그때는 막 그랬어. 그때도 그랬지. 세상 모르고 무슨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음, 그냥 감화 감동 감사. 아휴, 그때 그냥 메뚜기도 한 차례 그때뿐이더라고. 그리고 막 그 순간이 그냥 지나가요. 응? 시간이 잘 지나가니까 시간이 지금도 마찬가지로 두부 좀 빠지면 안 돼. 이런 걸로 단백질을 충전하는 거야 이제. 우유 이런 걸로. 어떻게나 살아있다는 거는 잘 먹고 잘 살아야 돼요. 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뭐. 그 외에는 아무 생각도 하면 안 돼요. 그건 아휴 내가 잘 먹고 잘 살아. 근데 앞가름 잘하면 누가 뭐 음, 음, 반은 그래도 콩 한 쪼가리를 반 쪼가리를 나눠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 나눠 먹는 마음으로 언제까지 얻어먹고 살 거요? 음, 얻어먹고 살아야지. 아. 그런 자리가 있어요 또.
내리사랑. 내가 줘야 될 때가 있고 받아야 될 때가 베풀어야 돼. 지금 때는 이제 다 이제 무슨 받을 때야. 음, 받으라고 받는 게. <clears throat> 너도 나도 그런 거냐 안 되나. 나눔. 그다음 미국 따라가잖아. 이제는 지금 더치페이 이런 거지. 다 가는 정 오는 정. 우리나라는 그런 정. 이제 앞가름 잘하고 하지 말라 해도 재영이 우리 오빠는, 재영이 우리 오빠요. 친오빠. 용돈 보내주고 그래서 <laughs> 오빠밖에 없네. 친오빠가 짱이야. 든든하거든요. 존재감만으로 해도 저는 부부 자녀도 없지만 부부끼리 잘 먹고 잘 살아요. 재산 꼭 모시더라고. 엄마 아버지는 그래도 아들이 참 아들이 있긴 있어야 되는 거라 저렇게 아들이 있으니까 아들 딸 또 장녀 언니가 있잖아요. 엄마를 생각하면서 마당에 텃밭 텃밭을 가지고 한쪽에는 꽃밭을 가지고 울타리 탱자나무 울타리 <laughs> 탱자꽃 배밭이 배 배밭이 꽃도 안 나오는 탱 아니 일단은 탱자나무 얘기해야 돼. 거기서 이제 밭에서 다 나온 게 뭐 시골에는 땅에서 채소 이런 거 다 근데 돈 벌어갖고 그래도 매일 일하시고 돈 벌어. 근데 돈을 다 어쨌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하여튼 아유 맨날 빌려주고 다 땡기지. <laughs> 근데 일단 그럼 우리 부모님이 뿌린 씨는 뿌려놓은 씨가 있지. 씨밭이 열매가 있은 게 우리가 이제 다 이제 열매를 맺을 때요. 나도 마찬가지고 그랬고. 아유 어쨌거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